여러분, 오늘은 소고기 사태 수육 전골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압력솥으로 하는 요리입니다. 일단은 사과랑 양파를 큼직하게 썰어야 돼요. 양파도 큼직하게 썰어서. 이거 소고기 사태예요. 소고기 사태. 아무튼 소고기 사태도 투하. 월계수잎 투하. 통후추도 투하. 마늘, 국간장도 넣고 맛술도 넣고 아무튼 다 넣고 이렇게 넣었어요. 그럼 기다려야 돼요. 30분 해야 돼요. 30분. 그동안 난 뭐한지 소스 만들자. 소스는 간장 2스푼, 식초 1스푼, 설탕 반 스푼, 물 1숟가락. 아, 이거 생수가 아니야. 생수 넣어야지. 소스는 생수 1숟가락, 다진 마늘 반 스푼. 그다음 마지막 연겨자. 양 조절 잘해야겠다. 이렇게 소스. 와, 겨자 넣으니까 딱 노란 빛깔 약간. 와, 냄새 코 엄청 찌른다 이거. 와, 연겨자 이거만 넣길 잘했다. 그것도 적은 게 아니었나 봐. 냄새가 코를 찌르네. 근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일단은 이 10분의 돌솥밥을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 얘는 30분까지. 아, 또 한참 기다려야 돼. 이제 25분이야. 아, 저 소고기 사태. 그럼 육수 원래 이만큼만 나오는 거 맞아? 근데 진짜 진해 보인다, 육수. 여기에 부추를 깔아주자, 먼저. 둥글게 깔아주고. 오호. 수육을. 아, 근데 너무 크다, 이거. 그죠? 한 입에 못 먹을 것 같아. 양이 엄청 적네. 이게 다예요? 드디어 여러분, 소고기 사태 수육 전골이 완성됐어요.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단은 나는 이 소스 찍어 먹는 게 기대가 돼요. 이 소스에 겨자 소스. 고기 한 점을 부추랑 같이 넣어가지고 잡아서 이 겨자 소스 딱 찍어가지고, 아, 내 입으로.
우와, 이거 쫀득해? 이거 도가니랑 똑같은데? 사태에 붙어있는 기계처럼 생긴 거 진짜 쫀득쫀득해요. 그 이 소스 찍어 먹어야 돼. 이 소스 겨자 소스요. 짱 맛있네. 소스 딱 찍어서 내 입으로 와, 사태 진짜 미쳤어요. 진짜 쫀득쫀득. 이번엔 밥 위에 올려서 먹어볼까? 고기를 부추랑 같이 이렇게 양념 딱 찍어가지고요. 올려가지고요. 김치도 싹 올려줘가지고요. 내 입으로 아. 너무 맛있어서 인상이 그냥 써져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구만. 국물 맛도 이제야 좀 나네. 너무나 맛있는 것, 너무나 맛있는 것. 모든 재료를 한 입에 입에 넣고 국물을 마지막에 마시면서 서포트 해주는 게 진짜 최고의 맛. 그 보쌈은요, 삼겹살 좋아하는데요. 이런 거는 아롱사태네. 진짜 도가니 같아. 이 쫄깃한 부분이 제일 맛있네. 고소하면서 쫀득쫀득하고. 와, 근데 이거 겨자 소스 없으면은 아쉬울 수도 있어요. 겨자 소스 무조건 만들어 드세요. 있잖아요, 제가요 이 소고기 사태에서 제일 맛있는 부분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이 진짜 제일 맛있어. 이거 보이죠? 이게 진짜 쫀득쫀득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전 도가니도 잘못 먹으면 진짜 질긴 것도 있거든요. 질겨요, 도가니도 사실은. 근데 이 사태 여기 부분은 안 질겨요, 하나도. 썰 때는 양이 진짜 적어 보였는데 먹다 보니까 더 좋은 것 같아. 고추를 다 먹었네. 양심 없이 다 먹어줄 테야. 느낌상? 아닌가? 완판 완판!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